안녕하세요. e스포츠 명예의 전당 e-토크쇼로 인사드리는 최시은입니다. e-토크쇼가 벌써 9번째 장을 열게 됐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e스포츠 심판인데요. 오늘 명예의 전당 e-토크쇼에서는 이성원 e스포츠 공인 심판님과 함께 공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도 듣고 알아가는 시간 가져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e스포츠 공인심판 이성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입수한 소식 중에 굉장히 놀라웠던 게 심판님께서 원래 프로게이머를 지망하셨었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 내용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학창 시절에 선수를 지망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이제 아마추어 대회에서 진행 요원으로 참가할 수 있게 되었었는데, 진행 요원을 하다 보니까 심판으로서의 그런 매력도 느꼈고 현장에서 공인 심판을 볼 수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매력을 느껴서 심판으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뭐 당시에 어떤 영감을 좀 받으셨던 건가요?
현장에서 공인 심판들이 경기가 최대한 공정하고 올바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활약을 하시는 모습이 멋있다고 느껴졌었습니다.
특히 언제부터 활동을 시작하셨죠?
공인 심판을 자격을 획득했던 게 2009년입니다.
2009년, 2009년이면 사실 이 e스포츠 심판을 공식으로 인정받아서 활동을 하고 국제 심판으로 활동하고 이런 게 굉장히 새로웠을 것 같고 그런 정보가 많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떻게 어디서 배우셨는지도 궁금한데요.
같은 경우는 대학 진학을 e스포츠 학과로 진학을 해서요. 관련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e스포츠 학과에서 배우는 수업 내용 중에는 어떤 게 좀 있어요?
크게 e스포츠 대회 기획이랑 운영에 대해서 배웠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인 심판이 되기 위해 자격 획득은 어떤 절차를 거쳐서 가능한가요?
한국 e스포츠협회에서 발급하고 있는 공인 심판의 기준은 우선 필기 테스트와 실기 테스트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필기 테스트라고 하면은 각 종목별 이해도나 규정에 대한 이해도를 다루고 있고요.
네.
이 테스트에서 통과를 하게 되면 필드에 직접 나가서 시험을 또 치르게 됩니다.
심판님께서 시험을 보셨던 당시에는 그럼 어떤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셨나요?
2009년 그 당시에는 아무래도 스타크래프트가 주종목으로 인기를 끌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주종목인 스타크래프트로 시험을 치렀었습니다.
음. 각 종목별로 심판이 있는지 아니면 한 심판이 여러 종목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건지 직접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e스포츠에는 다종목이 있는데요. e스포츠 심판은 많은 종목을 다룰 수가 있고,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내가 주종목으로 다룰 수 있냐, 부종목으로 다룰 수 있냐, 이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현재로서는 배틀그라운드, 리그 오브 레전드 주종목으로 하고 있고, 파, PES, 카트라이더 등 다른 종목은 부종목으로 겸하고 있습니다.
e스포츠 심판과 다른 스포츠 심판의 차이가 좀 있을까요?
e스포츠 심판이라고 해서 전통 스포츠 심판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네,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e스포츠는 전자환경의 매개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게이밍 부스라든지 각종 PC, 마우스, 키보드 등 전자장비 관리까지 심판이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이성원 심판님께서는 국제심판 자격증도 가지고 계십니다. 국제심판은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선발이 되는지 궁금한데요.
국제 심판이라고 하면은 사실 한 기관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제가 속해 있는 국제 e스포츠 연맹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국내 협 단체의 최고 등급의 자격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고요.
네.
또 그에 맞는 경기 커리어라든지 다종목 이해도, 또 규정에 대한 이해도, 그런 것들을 테스트를 통해 평가를 받고 있고, 국제대회에서 공용어로 쓰이는 영어 실력까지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심판이 되기 위해선 이런 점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전해주고 싶으신 키워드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평정심을 항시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스포츠 심판을 꿈꾸는 이 후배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을까 싶은데요.
한국 e스포츠 협회에서 공인심판 양성 프로그램을 종종 오픈하고 있거든요. 관심이 있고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평소에 플레이만 하지 말고 종목에 대한 이해도 좀 디테일하게 더 공부를 한다든지 규정에 대한 공부를 미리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기회가 왔을 때 관련 프로그램에 도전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심판을 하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때는 언제인가요?
아무래도 경기에 아무런 이슈가 없고 공정하고 올바르게 진행돼서 무사히 끝났을 때가 가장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내가 나설 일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 날.
네, 맞습니다.
<laughs> 다른 스포츠 심판과 비교되는 e스포츠 심판만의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종목만이 아닌 여러 종목을 다룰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심판이 되려면 어떤 경로를 통해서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공인 심판이 되기 위해서는 한국 e스포츠 협회의 공인 심판 양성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인 심판이 될 수가 있고요. 사전에 하면 좋은 활동이라고 하면은 각종 e스포츠 대회, 아마추어 대회에서 진행 요원으로 먼저 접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심을 했을 경우 심판에게도 악영향이 있나요? 하는 질문이 있네요.
이거는 모든 스포츠 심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건데요. 오심을 했을 경우에는 경기 이후에 징벌위원회를 통해서 징계를 받기도 하고요.
아이고.
또 출장 정지를 받을 수도 있겠고 그런 징계가 있습니다.
각 지방에 e스포츠 경기장이 생기고 있는데 이런 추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셨네요.
e스포츠 경기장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경기장들을 잘 활용해서 다양한 이벤트나 경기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지자체별로 경기장이 또 생겨나서 지자체 대회들이 많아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대회에서 심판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오프라인과의 차이점은요? 하셨는데 이 질문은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온라인 대회 같은 경우는 우선은 선수단 확인을 최우선적으로 하고 문제가 없다면 우선 진행을 하고요. 진행 중간에 이슈가 있으면 선수들에게 포즈 요청을 할 수 있게끔 미리 공지를 해두고 문제 발생 시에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상황보다 온라인이 더 까다로운 경우도 있겠네요.
온라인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확인이 불가하기 때문에 처리하는 과정에서 오프라인에서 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더 걸리기도 하고 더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e스포츠 심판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하는 질문이 있네요.
이전과 다르게 협회 차원에서 공인심판 양성의 프로그램도 다수 열리고 있고 각 지자체에서 관련된 사업들이 더 많아지고 있고 대회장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요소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e스포츠 심판의 전망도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풍성한 질문들 직접 만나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명예의 전당 e-토크쇼 e스포츠 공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기회가 심판으로서 흔치 않은데 스포츠에 관심 많은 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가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어려울 수도 있는 질문에도 적극적으로 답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e스포츠 심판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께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는 자리가 됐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스포츠 명예의 전당 e-토크쇼 오늘 준비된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새로운 직업군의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